오늘 소개해드릴 인생 작품은 오연진 작가의 작품들이에요. 여러분, 혹시 사진 같은 그림 보신 적 있으세요? 마치 실사처럼 그려진 그림을 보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진 같다. 그러면서 그 디테일에 놀라곤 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그림 같은 사진을 볼 때도 우리는 이런 말을 하면서 감탄합니다. 그림 같다. 사진 같은 그림도 그림 같은 사진도 모두 다른 매력으로 우리에게 감탄을 자아내는데요. 그렇다면 혹시 이 작품은 어떠신가요? 이 작품은 한국의 예술가 오연진 작가의 작품입니다. 오연진 작가는 이미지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는 예술가인데요. 이 작품은 얼핏 보면 추상회화 그림처럼 느껴집니다. 사실 이 작품이 만들어지는 방식은 사진입니다. 이 작품 제작 스토리를 알고 보면 매우 재밌어요. 우선 빛에 반응하는 인화지를 컴컴한 암실 바닥에 깝니다. 그리고 그 위에 확대기를 통해 특정 이미지를 노출하는데요. 이미지가 노출된 인화지를 화학 처리하면 이미지가 완성되죠. 이 방식은 사진을 만드는 프로세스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방식은 또 일반적인 사진과는 다릅니다. 인화지에 노출되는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방식은 독특한데요. 일반적인 사진보다는 실제 그림이나 회화 같은 작업 방식과 유사합니다. 보통 인화지에는 사진기를 통해 촬영한 필름 속 이미지를 투영합니다. 필름 틀 안에 사진을 찍은 필름을 넣어서 인화지에 노출하고 처리하면 사진이 만들어지죠. 하지만 오연진 작가는 사진을 직접 찍지 않습니다. 그의 필름 틀에는 일반적인 사진 필름 대신 직접 제작한 것들이 들어가는데요. 실제 재료들을 직접 넣는 방식을 택하죠. 그런데 이 필름 틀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또 아주 독특합니다. 액체, 유화 그림 같은 거죠. 그러다 보니 인화지에 새겨지는 이미지도 완전 색다릅니다. 일단 액체를 생각해보면요. 필름 틀 안에서 액체의 위치나 모양이 계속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인화지에도 시시각각 변하는 이미지들이 담깁니다. 그러니까 한 장면이 반복되는 일이 없죠. 보통 사진의 경우엔 찍은 필름이 있으니까 무한히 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오연진 작가의 작품은 안 그래요. 시시각각 이미지가 변하기 때문에 세상에 단 하나뿐인 사진이 되는데요. 다시는 복제할 수 없는 유니크한 이미지가 탄생하죠. 그러다 보니 이건 사진보다는 일종의 그림에 가까운데요. 실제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 탄생한 이미지들도 일반적인 사진이라기보다 추상회화처럼 느껴집니다. 오연진 작가는 이러한 유니크하고 독특한 방식을 통해 그림과 사진의 경계를 넘나들고 있죠. 그렇다면 작가는 왜 이런 독특한 작업 방식을 택한 걸까요? 작가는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작가가 관심 있었던 주제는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이미지란 무엇인가였대요. 실제로 역사를 생각해보면 각 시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이미지들이 있어 왔습니다. 선사시대에는 동굴벽화의 이미지, 중세시대에는 종교의 이미지 등이 대표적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현 시대를 대표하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오연진 작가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고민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매체에 관심을 가졌다고 해요. 스마트폰을 통해 접하는 각종 SNS와 미디어, 작가는 거기서 매 순간 바뀌는 이미지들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SNS 같은 걸 활용하다 보면 계속 보는 장면이 바뀌잖아요? 알고리즘에 따라 다시 새로 고침하는 화면들, 작가는 이 장면에 집중했다고 말합니다. 작가는 계속해서 변화하는 이미지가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이미지가 아닐까 생각했대요.
그래서 작가는 끊임없이 형태와 의미가 변하는 이미지를 만드는데 빠져들었다고 하죠. 그런데 작가가 선택한 도구는 사진입니다. 사실 계속 변화하는 이미지라고 하면 영상 미디어 같은 걸 떠올릴 수 있잖아요. 하지만 오연진 작가는 사진이라는 도구에 빠져들었어요. 그것은 사진만이 가진 속성 때문입니다. 사진은 원래부터 이미지를 재현하기 위해 만들어졌죠. 그런데 사진은 태생부터 양가적인 속성을 갖습니다. 진실을 담는 도구이면서 동시에 조작을 통해 완성되는 도구. 우리가 사진을 볼 때 이것이 진실인지 또는 사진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고민하게 되죠. 오연진 작가는 이러한 양가적인 속성이 현 시대의 이미지와 잘 맞는다고 생각했대요. 다중적이고 유동적인 이미지 때문에 이러한 속성을 잘 이용하면 현대의 이미지가 가진 이 복잡한 속성을 잘 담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대요. 작가의 오버올 시리즈에선 사진에 대한 이러한 작가의 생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반투명 필름에 유화 그림을 그린 뒤 이를 인화지에 노출해 만들어졌는데요. 이는 기존 그림을 대하는 방식을 뒤집는 도전이었습니다. 작가는 시리즈의 제목을 회화에서 자주 쓰는 용어인 all-over painting에서 따왔는데요. All-over painting, 화면 전체를 덮어서 표현하는 방식을 뜻합니다. 보통 추상회화 등에서 많이 쓰여요. 작가는 이를 뒤집어 오버올이라는 제목을 지은 건데요. 유화 그림으로 탄생한 작품이지만 사진의 형태를 띤 작품은 그림과 사진 사이의 관계를 뒤흔듭니다. 마치 시리즈의 제목처럼 개념이 뒤바뀐 느낌인데요. 그 결과 탄생한 이미지는 매우 독특합니다. 사진이지만 일반 사진과는 아예 다른 자유로운 색채와 질감이 느껴지죠. 사진을 단순히 매체에 갇혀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도구로 활용하는 시도가 돋보입니다. 작가는 뿐만 아니라 사진의 속성을 활용하면 이미지 너머를 담아낼 수 있다고 봤대요. 현대의 이미지는 복합적인 의미가 교차합니다. 한 이미지가 하나의 의미로 해석되는 경우는 드물죠. 작가는 하나의 이미지를 보면서도 여러 가지 시공간, 생각이 교차하는 것이 현 시대 이미지의 중요한 속성이라 생각했습니다. 오연진 작가의 또 다른 연작 Object Through 시리즈에서는 이러한 고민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 이미지는 필름 틀에 액체를 넣어 만들어진 형상입니다. 어딘가 모호하면서도 흐르는 듯한 인상이 굉장히 매력적인 작품인데요. 작가는 액체를 통해서 찍었지만 동시에 액체가 보는 대상이 된다는 의미에서 이 시리즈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작품에서 액체는 이미지를 만드는 매개체인 것인지 이미지 대상 그 자체인지를 고민하게 만든 것인데요. 이는 사진이 가진 태생적 의문과도 맞닿습니다. 사진을 보는 것인가, 사진을 통해 대상을 보는 것인가. 작가는 이러한 고민을 통해 사실 현 시대의 이미지는 그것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말합니다. 작가는 이처럼 하나의 이미지 속에서 다층적인 이미지 너머의 상상들을 담아냅니다. 재밌는 건 이미지 속의 화면이 굉장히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든다는 건데요. 액체는 끊임없이 흐르고 변화하지만 사진은 그 단면을 담습니다. 그러한 모순적인 상황은 이 대상이 흐르는 대상인지 멈춘 대상인지 계속해서 고민하게 만들죠. 작가는 계속해서 사진과 이미지를 매개로 양가적인 개념들을 충돌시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대를 대표한 이미지란 무엇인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죠. 그러한 질문 속에 탄생한 절대로 복제할 수 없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사진은 독특한 분위기와 감성으로 예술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이미지를 고민하며 본인만의 유니크한 작품 세계를 만들어가는 예술가 오연진. 현재 널위한문화예술의 컬렉팅 프로젝트 사적인 컬렉션에선 오연진 작가의 작품 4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적인 컬렉션 프로젝트는 예술을 더 깊게 사랑하는 방식을 고민하며 만들어졌습니다. 감상과 이해뿐만 아니라 직접 작품을 간직하는 경험을 통해 작품과 사랑에 빠지는 경험을 전해드리고자 기획했는데요. 홈페이지를 통해 오는 7월 28일부터 단 일주일간 작품을 간직할 수 있는 경험을 전해드립니다. 작품을 구매하신 컬렉터분들께는 작품과 보증서를 전해드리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홈페이지에서 오픈 예정 알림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사적인 컬렉션을 통해 국내외의 다양한 작가와 작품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오연진 작가의 작품을 곁에 두고 싶다면 저희 사적인 컬렉션 홈페이지를 꼭 방문해보세요.